생명보험 자격시험을 치르고 왔고요. 신도림역 3번 출구에서 나와서 오른편으로 가면 이마트랑 그 테크노마트가 나오는데 거기 오른편에 있는 센터포인트라는 빌딩이에요. 거기 9층이었는데 가서 생각난 건데 신분증을 안 가져온 거예요. 그래서 못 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, 근데 제가 이제 핸드폰 모바일 신분증이 있거든요. 그래서 혹시나 가서 모바일 신분증 되는지 물어보고 안 된다 그러면 뭐 어쩔 수 없이 돌아가야죠 뭐. 근데 물어보니까 다행히 된다고 하셔가지고 인증하고 들어갔는데, 될 수 있으면 실물 신분증을 가지고 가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감독관에 따라서 아마 만약에 연세가 많으신 분이었으면 안 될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시험은 공부를 너무 안 해서 쉽게 나왔다는 건 알겠는데 답을 모르겠어요. 그래서 좀 반신반의하고 있습니다. 보험설계사 자격시험이랑은 다르게 당일날 오후에 5, 6시쯤 결과 발표가 난다고 그래서 그러고 있습니다. 공부를 조금만 더 하시면, 조금만 하시면 아마 60점은 충분히 넘을 수 있을 것 같은 시험인 것 같아요.